한 번은요, 어떤 젊으신 목사님이 저하고 얘기하다가 장로님 간증을 조절하십시오. 그러면 안 됩니다. 장로님 간증 자기가 들어도 재미가 있대요. 근데 장로님의 그 간증이 너무나 충격적이라 예수님의 사랑이, 예수님의 이름이, 복음의 능력이 드러날 수 있는 길을 막아버렸대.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설교와 간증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아주 큰 기둥, 두 기둥이죠. 간증은 왜 중요하냐면은 이 성경에 보면은 우리 바울 선생님도 많은 이제 말씀을 했습니다만은 많은 부분이 간증이에요. 내가 말이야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렇게 잡아 죽이려고 저 다마스커스까지 가는데 어느 날 하늘에서부터 소리가 들려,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핍박하냐? 누구십니까? 그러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. 아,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과의 만남의 이야기 이렇게 이렇게 이제 간증을 합니다. 이렇게 됐다고. 그 눈에 비늘이 벗겨지니까 어떻고 어떻고, 예. 내가 또 간증 하나 해야 되겠다. 요즘 들어보니까 세상에 영적 체험을 기피하고 심지어 천국을 갔다 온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데 나도 부득불 아니할 수가 없다. 교통정리를 해야 되겠다. 그러면서 어, 바울 선생님도 천국 갔다 온 간증을 하십니다. 하시는데요. 그때부터는 또 어, 살짝 인칭을 바꿔가지고 내가 아니고 어떤 한 사람을 안다고 슬쩍 약간 돌려요. 내가 아니고 어, 내가 아는데 이 사람이 몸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는 모르겠다만 어쨌든 너무나 황홀하고 신비한 가운데서 하늘나라 삼층천까지 올라가서 제일 하나님 보좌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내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것들을 보고 듣고 깨달았다. 그러면서 어, 디테일하게 말씀을 하시 입을 딱 닫아버려요. 제가 이제 여기서 깨닫는 것이요, 간증의 최고봉은 입을 닫는 것이다. 어. 저도 지금까지는 많이 말해오고 있습니다. 지금도 뭐 말로 말로 말로. 그런데 언젠가 제 이 사역을 마무리할 때쯤 되면은 아, 깨달아지면요, 최고의 어떤 은혜를 받으면 아, 이제 입을 닫겠습니다 할 때가 오지 않겠냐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왜 간증이 또 위험하냐 하면은요, 위험해요. 간증은요, 필연적으로 내가 겪은 일들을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거의 모든 중심이 내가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. 나예요, 나. 물론 이제 말의 표현과 메시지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이렇게 나를 통하여 했습니다 라고 이제 합니다. 다들요. 다들 하나님 은혜를 얘기합니다. 하나님 능력이고 성령의 역사이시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이것이 이루어지는 과정은 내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. 그 은혜를 받아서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을 전도를 했습니다.
이렇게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. 이렇게 많은 학교를 세웠습니다. 내가 이렇게 높은 지위까지 올라와서 이 지위를 사용해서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줬습니다. 뭐 과정과 결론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만 그 모든 중심에 어쩔 수 없이 내가 들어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설교하시는 분들은요, 내가 들어갈 여지가 없, 필요 없어요. 하나님이 하신 일, 하나님 말씀, 하나님의 능력 있는 대로 전하면 되니까 내가 게재될 필요가 없어. 그러니까 목사님들은요, 그 긴 세월 목회하셔도요, 지치지 않는 것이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만, 하나님 말씀만 전하니까 어쩌면 안전한 장치 속에 들어가 있지 않나 이런 마음도 듭니다. 부럽습니다. 그런데 간증은 조금 전 말씀처럼 어쩔 수 없이 내가 주인공이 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숙명입니다. 결국은요, 나는 자꾸 쇠해집니다. 사람은요, 가면 갈수록 약해지고 쇠해집니다. 듣기 좋은 꽃노래도 한 번, 두 번이라고. 옛말에 그런 노래였습니다. 듣기 좋은 꽃노래도 한 번, 두 번이지. 그렇죠? 계속 하다 보면요, 내가 내 얘기를 하다 보면은 점점 지루해져요. 어쩔 수 없어요. 어, 내가 들어도 똑같은 이야기를 수백 번 했다. 벌써 꽃노래가 백 번 넘어가면요, 벌써 저 스스로가 지루해져요. 근데 여기서 놀라운 탈출구가 하나 있습니다. 저는요, 솔직히 뭐 내가 어떻게 했다는 얘기를 할 근거가 없는 사람이에요. 뭐 제가 많이 가지기를 했습니까? 공부를 많이 했습니까? 뭐 없습니다. 능력이 있습니까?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얘기는 나는 할 게 없어. 거리가 없어. 하고 싶어도 할 거리가 없어요. 단지 하나, 딱 하나, 인생길 참 어, 지향 없이 어, 흐름 흐름대로 밑바닥 살다가 어느 날 주님을 만났습니다. 그 주님 만난 것도 제가 노력해서 만난 것도 아니잖아요. 예, 정말 죄인 되었던 그때에 성령께서 강권 저를 잡아 믿음의 눈뜨게 하시고 그때로부터 이제 봅니다. 뭘? 우리 하나님께서 그 흉악한 죄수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. 세상도 버리고 가족들도 등 돌려버리고 모두가 다, 다 버려버렸고 심지어 자기 자신도 자기를 버릴 수밖에 없는 그 비참한 죄수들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의 손길을 이제 옆에서 계속 보게 됩니다. 직접 눈으로 본 건 아니지만요, 믿음으로 보고 성령으로 느낄 때에 그 새우잠 자고 있는 그 불쌍한 흉악범들, 내가 생각해도 인간 몰정 같은 그들을 품에 안고 뜨거운 눈물과 핏방울을 흘리시면서 그 영혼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기의 그를 변화시켜 나가시는 하나님의 지극한 열심을 보고 또 보고 느끼고 감동하고, 아, 심지어 그 청송감호소 지옥 같은 땅도 마다 않고 찾아오셔서 어, 그들을 품에 안고 그들에게 복음의 능력으로 새롭게 만들어가는 그 인간 변화에 놀라운 것들을 제가 한 게 아니고 옆에서 지켜봅니다. 아, 오, 아, 아. 예. 그 마른 잔디에 성냥불 던져놓으면요, 소리 없이 쫙 번져나가듯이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는 것을 눈으로 보니까 가슴이 뜨거워 견딜 수가 없죠. 증인이 됩니다. 저는 내가 행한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삼자로서 증인으로서의 눈을 뜨게 됩니다. 심지어 사형장에도까지 찾아오셨어. 아니, 천지를 조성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못된 사형수, 살인마, 인간 말종, 그들마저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시고 이 성경에 약속하신 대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. 이 엄청난 하나님의 천지를 뒤엎는 이 약속 앞에 예수 이름을 부르고 믿는 사형수마저도 기어이 성령님이 찾아오셔서 그들의 머릿속에 두려움을 다 빼내시고 그들의 마음에 사망 공포를 다 빼내시고 구원해 가신 그 엄청난 하나님의 구원을 옆에서 지켜봤으니 저는요, 너무 감사하게도 내가 아니고 항상 그분이 하신 일, 예수님이 하신 일, 우리 하나님의 능력, 성령께서 하신 일들을 늘 객관적으로 옆에서 증거 증거하다 보니까 제가 저를 향하여 내가라고 할 것이 없으니, 없으니 지금까지 삼십이 년 동안 이 길을 달려오면서도 지치지 아니하게 하시고 늘 감사하게 하시고, 저는 이 이야기를 천번 만번 할 때마다 그때의 감동이 계속 제게 느껴지니까 맞아, 맞아, 그랬었지. 어, 정말 그때 그 은혜가 그렇게 컸었지. 그 흉악범을 구원해 가시는 은혜가 그랬었지. 할 때마다 더 새로워지는 거예요. 더 감동이 되는 거예요. 앞으로 많이 간증을 하시겠죠, 여러분들요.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. 내가 했다는 것은 꼭 사라지고 어떻게든 그분이 하신 일을 정말로 최대한 물러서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전할 수 있는 이런 은혜로 들어가야 되죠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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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면 큰일 납니다. 그리고 꼭 중요한 것은요, 사실 그대로의 일을 증거하되 인격적으로, 정말로 인격적으로 성령의 능력 안에서 부드럽고 이게 잘못 노출돼 버리면요, 간증이요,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. 제가 옛날에 초창기 때 말이죠, 못 몰랐죠. 그때는 제가 겪었던 그 엄청난 일들, 그 흉악한 죄수들이 분노와 자기 조절이 안 되니까요, 막 자해를 하고 자기 눈을 막 파내고, 예, 막 눈, 눈을 바느실로 다 꿰매버리고 배를 쭉쭉 갈라서 피가 팍 분수처럼 솟, 이런 어마어마한 충격적인 현장의 이야기를 막 전해드렸죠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요, 듣는 사람마다 허, 막 충격이었죠. 이런 일을 들어본 적도 없는 이 일들이 오늘 우리 시대에 일어나고 있는 일, 어, 저도 신나게 간증했고 듣는 분들도 너무나 막 그냥 어, 놀라움으로 충격으로 받았습니다. 근데 한 번은요, 어떤 젊으신 목사님이 저하고 얘기하다가, 장로님 간증을 조절하십시오. 그러면 안 됩니다. 왜요? 장로님 간증 자기가 들어도 재미가 있대요. 예, 배 째고 피가 나오고 창자가 나오고 눈을 파내고요, 바늘을 막 갖다 뭐 스무 개를 집어먹고 입을 꿰매고 눈 꿰매고, 너무너무 어, 참 새로운 어, 그런 충격적인 이야기라 참 재미도 있고. 근데 장로님의 그 간증이 너무나 충격적이라 예수님의 사랑이, 예수님의 이름이, 복음의 능력이 드러날 수 있는 길을 막아버렸대. 박효진장로 간증 말만 나오면요, 눈 파는 이야기, 배찌는 이야기, 너무 충격적으로 리얼한 그게 눈에 팍 띄오니까 그 하나님의 이야기, 예수님의 사랑의 이야기가 다 묻혀버리고 뒤로 이 등, 삼 등이 되어버리고 너무너무 살벌하고, 어, 그러니까 완곡하게 표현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그날 들은 이야기가 그분에서 아무리 간증을 하더라도 인격적이고 조절되어지고, 예, 이게 안 되면은요, 오히려 복음을 방해하는 일이 된다고 그런 얘기를. 그것 때문에 제가 충격을 먹었어요. 맞더라고요. 맞더라고요. 나중에 어떤 사람 얘기 들어보면요, 저거 보면요, 배째는 이야기가 먼저 튀어나옵니다. 눈 파는 이야기 나오고. 그때부터 제가 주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, 물론 이제 간증을요 만들라는 건 아니죠. 간증을 뭐, 뭐 왜곡 축소가 아닙니다. 다 같은 내용을 하되 그 간증의 내용이 극히 정상적이고, 예, 사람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는 간증.
인격적인 간증, 그게 이루어져야 되지. 그게 상실되어 버리면은 하나 이야기로 끝나버리고 드라마 같은 쇼킹한 이야기로 끝나버리지 결코 되지 않는다. 이것을 다시 깨닫습니다. 아, 저는 또 내일도 모레도 또 이 간증을 들고 어, 전국 교회로 부르는 심을 받는 곳으로 달려갑니다. 어, 언젠가 이 사역 다 마치는 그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가장 겸손하게 이 모든 은혜를 깨달았으니 이제 잠잠케 하여 주시옵소서. 능력의 잠잠함, 은혜의 잠잠함이 있는 그날까지 달려가겠습니다. 힘내서 잘 달하고 기도해 주시고, 오늘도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간증을 하실 분들에게 요거만큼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기도할까요? 우리 하나님 아버지 참 고맙습니다. 오늘도 간증자가 가야 될 길을 다시 한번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. 이미 간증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계시고 또 앞으로 해야 될 사람도 많고 많을 텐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성령님이 주인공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심을 날마다 아버지 앞에 참으로 고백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결코 교만하지 아니하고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높은 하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, 어떤 간증 속에도 결코 인격적인 모든 삶을 떠나지 않게 도와주시며 모든 것이 부드럽고 양선하고 자비하고 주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끊임없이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오늘도 많은 것들을 생각나게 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여, 생각난 대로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더욱더 아름다운 믿음의 길에서 한 발짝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